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laughs> 지났는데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아이싱 쿠키, 미니어처 아이싱 쿠키 만들 거예요. 일단은 연한 초록색, 연두색보다 조금 더 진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빨간색, 갈색, 그리고 하얀색을 준비해 주세요. 이 정도 필요 없는데 나중에 또 꾸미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좀 가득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도구는 연필같이 이렇게 뾰족한 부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보이죠? 이제 만들게요. 일단 맞다. 황토색 필요해요. 자, 이렇게 황토색이 아니고 살색도 괜찮아요. 이걸 이제 반으로. 근데 고동색도 조금 섞어주겠습니다. 제가 원래 미니어처 만들 때는 저 컷을 절대 쓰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 결국 써버리네요. 이번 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거라서 쓰게 되었습니다. 정말 세세하게 보여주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살짝 섞어주고요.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아이싱 쿠키 만들 양만큼 분리를 해주세요. 칼이 어디? 어디 갖고 없네? 그럼 칼 없이 일단 계속 하겠습니다. 저는 뒤를 다 잘라보겠습니다. 이 정도 만들겠습니다. 일단은 미리 보기 겸 4개만 만들고 나머지는 나중에 촬영 끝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걸 동그랗게 만들어줘요. 남은 것도 동그랗게 할게요. 4개. 여기에 빨간색이 붙어버렸어요. 제 손에 빨간색이 있었나봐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셨으면 이거를 눌러줍니다. 너무 두꺼우면 안 예쁜데 너무 두껍게 됐네요. 호떡 같아. 너무 쉽게 한꺼번에 올리겠습니다. 좀 이거 너무 생각보다 너무 큰 나머지 다시 쿠키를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얇게 하면 전같이 되니까 적당하게. 아이싱 쿠키 먹어보신 분들은 그 정도로 미니어처로 만든다 랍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안 먹어봐서 아이싱이 뭔지도 모르는. 근데 아이싱이 뭐예요? 일단은 총 10개네요. 오, 10개가 아니었네? 잠깐만. 지금 벌써 5분이 넘어버렸는데 일단은 이렇게 많은 쿠키들이 남았네요. 배고파. 지금 아침이라 배고파요. 일단 이렇게 많은 쿠키들이 나왔는데요. 이제 이거를 요 크림들로 꾸며줄 거예요. 일단은 꾸며야 하는데 지금 벌써 5분이 넘어가 버렸네요. 꾸미고 막 하면 시간 많이 걸리는데. 일단 빨간색부터 시작할게요. 빨간색 저는 고동색 조금 섞어서 좀 진한 분홍색을 만들어줘, 진한 빨간색을 만들어줬습니다. 거의 갈색 같아요. 이제 이거를 동그랗게 만들어서 꾹 눌러줍니다. 얇게. 그리고 어느 정도 크기에 맞는 걸 찾아서 붙여주는 거죠.
다른 색깔도 똑같이 하면 돼요. 이제 여기서 컷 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붙이기 전에 여기에다가 비스킷 모양을 넣어주면 좋아요. 나중에 이거를 먼저 넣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늦게 넣어버렸네요. 너무 촘촘히 넣으면 이상하고 군데군데 넣어주세요. 이거 망했다. 자, 이렇게 모든 쿠키를 했는데요. 두 개는 너무 많아서 없앴습니다. 딱 막 취향에 맞게 이렇게 해줬는데요. 이제 그 다음은 요 위에 올릴 아이싱을 할 거예요. 아이싱 보통 하얀색이죠? 아이싱 하얀색과 초콜릿 갈색, 그리고 다양한 색깔 크림, 이렇게 네 가지를 또 씁니다. 추가 색상이 있으시면 다른 색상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이런 토핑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토핑을 이용하여서 꾸며도 좋습니다. 그러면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걸 하겠습니다. 먼저 크림을 이용하여 클레이 이용하여 꾸미기. 일단은 클레이를, 아이싱은 보통 이렇게 선으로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생각난 방법입니다. 아이싱을 길게 늘려서 선을 만들어줍니다. 줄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줄을 만들어주셔야 되는데 정작 내가 못 만들고 있는 건 뭔지. 됐다. 줄을 됐고요. 줄을 이제 이거를 이어줘야 돼요. 이때 핀셋 쓰시면 좋습니다. 제가 핀셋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다른 핀셋이죠. 폴리머 클레이일 경우 요거를 한번 쿠키를 먼저 한번 구워주는 게 좋아요. 꾸미다가 불상수 당하니까. 요걸 원래는 유령을 만들고 싶었으나 크리스마스에 온 유령 만들고 싶었으나 클레이가 말을 안 들어서 곰을 만들기로. 뭐야, 풍선 같다. 이어서 또 붙이는 거죠. 요거 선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 말아가 매우 구워져도 좋습니다. 그래서 생크림 본연의 그 느낌을 주려면 피스로 조금씩 조금씩 씹어주면 하면 됩니다. 여기가 긴데 초코볼을 이용한 토끼입니다. 해골 같은. 해골. 할로윈. 이거 할로윈으로 써야겠다. 맞아, 이를 꾸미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토핑을 이용한 꾸미기. 점점 저를 못 믿겠죠? <laughs> 이번에는 이걸 이용하겠습니다. 요거. 만든 다음에 원통형 만들어주시고 쿠키를 잘 고정시킨 다음에 이걸 조금씩 돌려주는 거예요. 저절로 생크림이 잘 만들어지거든요. 생크림이 되고요. 여기 토핑을 올릴 겁니다. 저는 딸기 토핑을 올려줄게요.
완성. 이건 좀 크리스마스 같다. 다음은 색점토를 이용한 꾸미기. 이번에는 하얀색입니다. 하얀색의 색깔의 변화가 되게 심하기 때문에 잘 선정해 주셔야 합니다. 저를 못 믿겠지만 저는 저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잘 거라. 그리고 이거 끝나면 바로 동영상이 또 다른 동영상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그 조각 케이크 단면 보여드리려고요. 일단은 지금 현재 이걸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트리를 만들 거예요. 다른 크기로 만들어준 다음에 제일 모두 세모를 만들어줍니다. 트리의 첫걸음. 이걸 조립해서 트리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고동색 그 쿠키 이거 만들 때 썼던 그걸로 나무 만들어주고요. 끝을 잘라줍니다. 이제 이렇게 붙이는 거죠. 요것도 세모가 돼버렸네. 아, 근데 이거 너무 큰데? 2층만 해야겠다. 1층, 2층. 분명 동그랬는데 네모가 돼버렸어. 이제 꾸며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조그만 구슬들 만들어가지고 꾸며주세요.
그리고 노란색 있으신 분들은 노란색으로 별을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토핑으로 별을 표현할게요. 찢을 수 있는 거. 노란색 토핑 하나 구해가지고 딱 붙였습니다. 별. 좀 길쭉하게 하겠습니다. 별이 안 보여. 아이싱 쿠키 두 번째 거 완성. 이제 이런 방법을 통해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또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찾아보고 올게요.